좋아요, 구독.
자, 미국 시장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함께 알아보는 순서죠. 월요일 꼭 찾아오는 분입니다. 더드림 에스엔씨의 김세영 전문가 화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금요일 미국 시장 한번 볼까요?
네, 미국 뉴욕 증시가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했습니다. 최근 이어진 내림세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요 지수가 나란히 좀 소폭 상승한 채로 장을 마쳤습니다. 최근 연준이 예상보다 조금 오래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갈 수 있다는 우려에 지수의 상승폭이 살짝 제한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또 미국 칠월 도매 재고가 발표가 됐죠. 재고가 많아지게 되면은 기업들은 가격을 내릴 유인이 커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좀 둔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날 발표된 미국의 칠월 도매 재고 같은 경우는 전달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하면서 유월에 영 점 칠 퍼센트 줄어든 이후에 이 개월 연속 감소를, 감소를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영 점 일 퍼센트 감소를 예상을 했는데 시장이 예상보다는 조금 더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 판매 대비 재고 비율을 봤을 때도 이월 이후에 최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제 또 국제유가가 계속 연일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을 계속해서 부채질하는 모습이면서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 우려가 시장에서도 커지고 있습니다. 유가 오름세로 좀 에너지 관련주들도 주가가 오르면서, 어, 에너지 관련주들도 한 삼, 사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 지난주 우리 국내 시장 같은 경우도 정유주들이 좀 다시 한 번 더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국제유가를 살펴보시면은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도 지금 선물 가격이 배럴당 팔십칠 점 오사 달러로 기록을 했는데 구 개월 연속, 구 거래일 연속 좀 상승을 나타내면서 십 개월 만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사우디 같은 경우도 지난 칠월부터 진행 중이었던 하루 백만 배럴 규모의 자발적 감산을 연말까지 조금 이어가겠다고 밝히기도 했었고 사우디와 함께 또 주요 산유국인 러시아 같은 경우도 지난달에 좀 시작한 하루 삼십만 배럴의 자발적 감산을 오늘 십이월까지 연장한다고 밝히면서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에서도 조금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주목을 해보셔야 될 부분은 십삼 일에 또 미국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함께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이 지표에 따라서 시장의 긴축 우려를 좀 잠재울 수가 있을지 투자자들의 시선이 좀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전년 동월 대비해서 어, 삼 점 이 퍼센트 오른 것보다는 조금 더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반면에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칠월보다는 소폭 낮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이 개월 정도간은 헤드라인 씨피아이와 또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 좀 엇갈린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팔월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추가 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는 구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 조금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같은 경우는 이십일일 또 이십이일에 열리게 되는데 지금 페드워치에 따라서 상황을 살펴보시면은 거의 구월에 지금 동결할 가능성은 구십삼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거의 뭐 동결이 기정사실화됐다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오십육 퍼센트 정도 가까이로 조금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십일월 달까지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거긴 하지만 물론 아직까지 좀 국제유가가 많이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헤드라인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꽤, 꽤 오른 모습을 나타내겠지만 그래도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 조금 안정된 모습을 유지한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는 조금 크게 부담을 덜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에서 항상 분수령이 되는 게 씨피아이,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면은 생각보다 좋았다, 나빴다 이거에 따라 가지고 지수 향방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은데 금주에도 상당히 좀 좋은 그 중요한 지금 씨피아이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촉각을 좀 곤두세워 주시고요. 자, 애플 주가 좀 볼까요? 애플 연 이틀 뭐 삼 퍼센트씩 빠져가지고 육 퍼센트 넘게 이렇게 빠졌다가 겨우 좀 반등을 했네요.
네, 맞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도 어, 사흘 만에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해주면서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흐름이 나타나줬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중국 정부에서 아이폰 금지령을 좀 국영 기업으로 확대할 것이라는 방침이 전해지면서 애플 주가가 많이 급락한 흐름이 나왔는데 다시 한 번 더 애플이 반등을 하는 모습이 오늘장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오는 십이일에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또 공개가 되죠. 이번 같은 경우는 일단은 유에스비, C형 충전 단자가 지원되기 때문에 기대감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이 애플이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 대해서 어떠한 판매 실적을 이루는가에 따라서 앞으로 애플 주가의 좀 모습이 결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영 점 사오 퍼센트 가까이 좀 밀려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엔비디아, 반도체 대장주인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전일 대비해서 조금 일 점 사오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면서 사흘째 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어, 반도체 수출을 좀 규제를 함에 따라서 중국 매출이 앞으로 중국 쪽의 매출이 좀 타격을 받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 때문에 오늘 장도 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챗봇 이슈가 조금 다소 시들해진 모습 속에서 조금 약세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도 전날보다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면서 사일째 좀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마이크론은 또 에이엠디와 다르게 다시 하루 만에 반등하는 흐름을 나타났습니다. 이제 또 테슬라의 주가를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일단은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일구 퍼센트 좀 하락을 하면서 사일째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테슬라는 좀 지난 오 일에 사 퍼센트대로 좀 급등을 했지만 그 이후에 조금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이 좀 연이어서 나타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제 힐튼 월드와이드 홀딩스와 제휴를 해서 북미 이천 개 호텔에 이만 개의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한다고 발표했는데 그 영향은 좀 주가에 좀 많은 영향을 주지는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리비안 주가 같은 경우도 전일 대비해가지고 일 점 삼칠 퍼센트 가까이 좀 떨어진 모습을 나타냈고 일단은 회사에서 어, 내년에 좀 실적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주면서 영 점 육구 퍼센트 반등하는 모습을 어, 전날 좀 발표가 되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내줬지만 다시 한 번 더 다시 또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내줬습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도 전일 대비해서 한 이 점 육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하면서 나흘째 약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우리가 또 니콜라의 주가를 한번 또 살펴보셔야 될 텐데 니콜라는 지금 또 전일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좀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난 칠월 달 이후로 좀 두 달여 만에 다시 일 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일단은 니콜라 차량에서 연일 지금 화재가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에 좀 충격을 가하는 모습입니다. 시장에서는 뭐 상장 폐지 우려도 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계속해서 좀 낙폭을 키워가고 있는 중인 만큼 니콜라도 조금 주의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체인 크로커입니다. 체인 크로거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 분기에 조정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상회했다 라는 소식 속에서 삼 퍼센트 가까이 좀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줬습니다. 이 마약류 약물이었던 오피오이드 판매관리 부실 혐의와 관련해서 당국에 좀 벌금을 내는데 합의를 했다라는 소식에 오늘장도 삼 퍼센트 이상 올랐고 이 분기 조정 주당 순이익도 예상치를 상회하는 흐름이 좀 좋게 나타내주면서 오늘장 빨간불을 켠 채로 크로거 같은 경우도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김세영 전문가께서 여러 가지 중요한 거를 좀 언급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애플 지난주에 뭐 육 퍼센트가량 이렇게 빠졌습니다. 우리 시장 관련주들은 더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좀 근심이 좀 깊어지실 것 같고, 테슬라 관련해 가지고 뭐 주가가 약간 이제 하락하는 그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만은 우리 시장 이차 전지는 어쨌든 지금 반등을 좀 꾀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조금 엇갈리는 이런 반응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비트코인 이만 육천 밑으로 내려오더니 영 재미가 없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좀 좀처럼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긴 한데 아직까지는 좀 반등하는 흐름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이제 삼천오백만 원대에서 주가가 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상 흐름을 봤을 때 대체적으로 좀 구월은 약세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구월의 장세도 조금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일단은 고용이 아직까지 견조한 상황에서 유가가 계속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좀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일단은 에스이씨에서 블랙동, 블랙, 블랙록 등 이런 일곱 개 자산 운용사가 제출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대한 결과 발표를 이달 십육 일 또 십칠 일로 연기한다고 밝히면서 이 결과 발표 연기 소식에 비트코인도 연일 좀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암호화폐를 상장 지수 펀드를 상품으로 발행하는 시도가, 시도가 나타내주면서 이 시도가 비트코인에서 이제 또 이더리움까지 확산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캐시우드가 이끄는 이 아크 인베스트 같은 경우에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습니다. 지난 팔월에 미국 자산운용사들이 좀 앞다퉈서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지만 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 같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에스이씨가 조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 침묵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는 그래도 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오는 시월 중순 정도에 출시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져 있는 만큼 아직까지 좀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칠월 중순까지는 출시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바이낸스에서 또 하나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자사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이십육 일부로 폴리곤 네트워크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낸스 엔에프티에서 폴리곤 엔에프티를 등록을 한다거나 구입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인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폴리곤을 통해서 엔에프티를 모두 인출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제품을 조금 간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일단은 더 샌드박스용 엔에프티 staking 프로그램도 앞으로도 중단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용자들 같은 경우도 이십육 일 이후에는 일단은 보상을 받기 위해서 랜드 엔에프티를 폴리곤에서 staking을 할 수가 없게 되고 폴리곤에 대한 일단 지원이 좀 중단이 되겠다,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바이낸스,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가 지원하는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비엔비 체인, 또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렇게 세 개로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될 겁니다.
월요일 아침도 자료 준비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김세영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